자, 안녕하세요. 리튬포어스 주주 및 우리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들께 주식 곱게 꺾여드릴 황금타점입니다. 자, 오늘이죠. 7월 4일 우리 한번 리튬포어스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시도록 해볼게요. 리튬포어스 오늘 다시 한번 지금 저점 기록하면서요, 안 좋은 흐름 보이고 있어요. 지금 많은 분들께서 지금 카톡방에 들어오셔서 걱정하시는 게 뭐냐면요, 바로 이거예요. 8월 달에 다시 한번 임시주총이 열리죠. 그런데 여기서 이사선임 관련돼서 이사선임을 하면서 지금 전웅을 이제 해임하겠다고 하는 그런 루머가 어디서 퍼졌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다들 이렇게 알고 있다는 거예요. 이거 여러분들 가짜예요. 지금 이 우려 때문에 주가가 이렇게 빠지고 있어요. 누군가가 지금 악의적인 루머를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지금 빨리 손절하라, 물량 내놔라라고 하고 있는데 지금 여기서 여러분들 속을 필요가 없죠. 왜 그럴까요? 다음 주에 나올 이슈들이 정말 많기 때문이에요. 그래도 한간에는 이 가격 주가 떨어지는 게 지금 CB 발행 물량이 정말 많고 그 물량들을 팔아먹어서 지금 이렇게 떨어졌다고 여러분들께서 알고 계세요. 이것도 여러분들께서 좀 억측이 심한 게 거래량이 없잖아요. 지금 이 거래량이 없는데 지금 누군가가 이렇게 던졌으면요, 음봉으로 바로 찍혔을 거예요. 정말 강한 장대 음봉이에요. 그런데 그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제가 일단 여러분들께 그 공시 나온 것들을 제가 좀 짚어드리면요, 공시가 최근에 몇 개가 좀 나왔어요. 여기 보시면 리튬포어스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 여기 보시면요, 일단 28일 날에 5시 장 마감하고 나서 리튬포어스 추가 상장해서 12전원 물량이 상장한다는 그런 이야기예요. 그래서 상장일은 7월 3일이지만 7월 1일부터 얘들이 매도할 수 있는 권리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얼마나 얘들이 이렇게 상장을 했나 보시면 21만 8천 주예요. 그리고 발행가액 보세요. 4,575원이에요. 리튬포어스 기준으로요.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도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이거를 전환을 했어요, 여러분들이. 그러면 이걸 지금 팔 수 있냐고요. 지금 가격이 3,100원인데 이것도 여러분들 주가 떨어지니까 억측으로 지금 나오고 있는 거고, 이런 이야기들을 누군가가 지금 지속적으로 여러분들한테 퍼뜨리고 있다는 거예요. 참 답답한 게 결국 주가가 오르면요, 그 사람들 어디 가는지 모르게 싹 사라져요. 항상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털어버리고 항상 주가를 위로 올려버린 다음에 다시 한번 주가가 오를 때 여러분들이 매수하면 그때 물량들을 다시 한번 넘긴다는 거예요. 크나큰 프리미엄을 붙이고요. 그리고 나서 또 말도 안 되는 게 이거 있죠. 주주총회 소집 결의. 야, 여기 보시면요, 지금 이게 8월 8일 날에 또 주총 열려요. 그래서 강남에서 열리는데 여기 보시면 이제 이사선임 건이에요. 이사선임 관련돼서 지금 여기서 이사선임을 하면서 갑자기 전웅 대표를 해임하겠다 뭐 이런 내용도 추가를 할 거래요. 그런 내용들이 여기 나올 거라고 하는데 도대체 누가 이렇게 소설을 쓰는지 모르겠어요. 이 이사선임하는 거는 하나예요. 그때 저번 달에 임시주총 있었죠. 이때였어요. 이때 보시면요, 이사 한 명이 자진사퇴로 인해서 폐기가 되었어요. 한마디로 이사선임 한 자리가 부족해요, 정족수가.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지금 다시 한번 선출하기 위해서 결국 임시총을 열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아무도 믿지 마시고요. 특히 뭐 네이버 종토방이나 어디 뭐 단톡방에 들어가셔서 지금 리튬포어스랑 하이드로리튬 일괄적으로 지금 악의적 루머를 퍼뜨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한테 여러분들 휘둘릴 필요가 없다고요. 여러분들 차라리 제가 운영하는 단톡방에 들어오세요. 지금 거기에 리튬포어스랑 하이드로리튬 주주분들 다 같이 있어요. 지금 700분 넘게 계신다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한테 팩트 위주만 말씀을 드리고 있잖아요. 그리고 또 여러분들 아셔야 되는 게 이거 보시면 임시주총 소집 허가 사건, 여기 보시면 원래 4월 달에 난리가 있었죠. 한번 이때 경영권 분쟁 관련해서 이거 관련돼서 바로 취하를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관련돼서 이렇게 결정문이 나오고 취하를 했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지금 결국 뭘까요? 지금 리튬포어스가 전웅 대표랑 갑자기 변재석 공동대표를 각자 대표를 이제 하잖아요. 두 명이서 대표가 됐어요. 한마디로 전웅 대표가 조금 더 양보를 한 거예요. 그러면서 주총 때도 전웅 대표는 나가긴 했지만 변재석 대표 측에서 뭐라고 했냐? 지금 전웅 대표랑 다시 한번 우리가 문제가 되고 있는 거를 다 해결을 하고 적극적으로 지금 주주가치 제고를 하기 위해서 우리가 노력을 하겠다라고 했어요. 한마디로 둘이 지금 화해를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변재석 대표 측에서 뭐라고 했죠? 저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런 것들을 팩트만 제가 전달을 해드리고 다음 주에 나올 이슈들이 정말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 최소 홀딩을 하시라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 손절하지 마시고요. 차트로 다시 한 번만 돌아갈까요? 지금 3,100원을 기록하면서 지금 많은 분들 걱정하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제가 다음 주 나올 이슈들을 다시 한번 정리를 일단 먼저 해드릴게요. 가장 중요한 게 일단 포스코랑 그리고 전웅 대표가 소송이 있었죠. 2심이에요. 특허권 유출 관련해서 검찰 2심 소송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1심에서는 결과가 무죄가 나왔어요. 왜 그럴까요? 증거가 없으니까. 결국 전웅 대표가 현직으로 근무했을 때 지금 포스코에서 억지로 주장을 한 게 결국 이때 밝혀졌다는 거예요. 그리고 다음 주에 이 2심 결과도 비슷하게 나올 확률이 높아요. 이 결과가 나오면 악재가 다시 한번 해소가 되고 주가는 다시 한번 10%에서 2% 정도 오를 거예요. 그리고 나서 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두 번째, 경영권 관련돼서 지금 취하된 거, 그리고 고발 관련돼서 이것도 분명히 경찰에 취하가 될 수 있으면 취하를 하겠다고 했었어요. 이 내용도 최대한 빨리 업데이트를 해서 홈페이지나 아니면 공시에 올린다고 했으니까 이 부분도 여러분들께서 확실히 팩트를 알고 계셔야 된다는 거예요. 제가 이 리튬포어스 관련돼서 아직까지 전웅 대표는요 경찰 조사를 받지도 않았어요. 연락도 안 왔다고 했으니까. 그리고 세 번째가 여러분들 아셔야 되겠지만 볼리비아 프로젝트예요. 볼리비아 프로젝트 관련돼서 분명히 이번 결과는요 각자 정부에서 메일로 각자 공시를 한다고 했어요. 홈페이지 공시가 아니라. 그렇기 때문에 이 내용도 분명히 2주 내로 개별 이제 연락을 준다고 하니까 분명히 다음 주 내로 이거에 대해서 연락을 받을 거예요. 이 내용도 분명히 홈페이지에 공시가 되거나 아니면 뉴스에 나오겠죠. 3단계는 여러분들께서 아셔야 되겠지만 이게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요. 2단계까지가 선별이 어렵지 3단계는 개별 회사에 대해서 재무 상태를 평가를 하고 그리고 앞으로 나올 이 성과를 위해서 준비한 것들을 평가하기 때문에 거의 패스 페일이라고 여러분들께서 알고 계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부분도 분명히 뉴스가 나오면요, 그때 상한가로 바로 직행을 해버리겠죠. 그래서 제가 일단 여러분한테 지금 팩트 위주랑 앞으로 나올 만한 뉴스들을 말씀을 드렸어요.
다음 주에 어떠한 것들도 다 중요한 거니까, 그리고 이것들도 다 악재가 해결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것들을 이용해서 주가가 오를 때 여러분들이 수익을 챙기시거나 아니면 손실을 최소화하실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이때 이 뉴스들을 이용해서 수익을 보실 분들은 추가 매수를 지금 하셔야 되겠죠. 제가 그래서 적극적으로 저도 오늘 다시 한번 추가 매수를 했고, 제가 운영하는 이 카톡방에 오늘 추가 매수한 것들 인증까지 다 했어요. 제가 이렇게까지 여러분들한테, 제가 700분 되는 분들한테 이렇게 제가 운영을 하면서 팩트 위주로 말씀드린 이유는 하나예요. 제가 실제로 투자했기 때문이에요. 지금 리튬포스랑 하이드로리튬 그때 이때 이후로 영상이 많이 올라오나요? 아니요. 왜요? 이제 재미가 없으니까, 조회수 안 나오니까. 하지만 저는 여러분들한테 최소 제가 주주 입장에서, 그리고 제가 증권사에 4년 동안 제가 애널리스트로 제가 근무를 했단 말이에요. 현직으로요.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저는 팩트 위주로 여러분한테 말씀을 드리는 거고, 우리가 저점을 잡아서 작전주를 이용해 먹는 방법을 제가 말씀을 드린다는 거예요. 이 작전주를 이용해 먹는 방법은 어려워요. 여러분들께서 작전주에 항상 올라갈 때 여러분들이 매수해서 손해를 보잖아요. 하지만 우리가 이 작전주를요, 저점인 걸 알고 홀딩을 하면요, 분명히 이 상승분을 온전히 다 가져갈 수가 있어요. 그게 바로 리튬포스라는 거예요. 일단 영상을 제가 여기까지 제가 이렇게 찍고요. 여러분들 제가 카톡방에 다 초대를 해드렸잖아요. 아직도 안 들어오시고 여러분들께서 그냥 네이버 종토방이나 뭐 이런 뉴스 같은 거 댓글 보시면서 마음 졸이시는 분들이 꽤나 많아요. 그거 도움 돼요? 아니요. 그 사람들 절대 리튬포스랑 하이드로리튬 주식 갖고 있지도 않아요. 제가 방에 항상 팩트 위주로 올려드리니까 여러분들 제 방 들어오세요. 제가 오늘 여러분들 저한테요, 리튬포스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요, 제가 다 취합해서 여러분들한테 바로바로 카톡방 링크를 드릴 거예요. 여기 들어오셔서요, 실명 쓰시고 욕설 같은 거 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주주분들한테 서로 상처되는 이야기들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제가 여러분한테 공지사항을 몇 개를 제가 올려드렸으니까 그거 클릭하시면 5개 정도 나온단 말이에요. 거기 나온 상황들을 한번 읽어보시면서 지금 어떻게 돌아가고 이번 주에 나올 이 뉴스들, 그리고 다음 주에 나올 뉴스들을 제가 정리를 해놨으니까 그것만 읽어보시면서 안심을 좀 하시는 게 좋겠죠. 아셨죠? 일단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고요. 영상 도움 됐으면 밑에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저한테 문자 주시면 제가 오늘 다 초대 링크 보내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황금타점이었습니다.